필링유학 사라입니다. 여긴 지금 SMEAG 엔칸토에 와 있고요. 오늘 여기서 하룻밤을 자고 갈 예정인데 제가 방을 더럽히기 전에 여러분들께 SMEAG 엔칸토 깨끗한 방 모습을 제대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자, 여기가 입구입니다. SMEAG 엔칸토 기숙사는 다 똑같은 평형이에요. 침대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들어가는 거에 따라서 일 인실, 이 인실, 삼 인실, 사 인실 구조가 나눠지는 형태입니다. 보시면 복도가 쭉 나 있고요. 왼쪽에 화장실 쭉쭉쭉쭉쭉쭉 걸어가다 보면 왼쪽에 캐비넷 겸 옷장 있고요. 작은 냉장고가 있고 여기 식탁 겸 테이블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협탁 침대, 협탁 침대, 협탁 침대, 그리고 창문, 에어컨이 있는 구조예요. SMEAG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대형 티비입니다. 티비에 넷플릭스 지원이 되기 때문에 조용한 휴식 겸 영어 공부할 겸 오신 분들한테는 <laughs> 되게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. SMEAG 엔칸토는 일단 호텔이에요. 호텔을 기숙사로 쓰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메니티가 제공이 됩니다. 컨디셔너, body wash, hand wash, 샴푸 이렇게 네 가지 다 구비가 되어 있고 다 쓰고 나시면 당연히 호텔에서 충전을 해주십니다. 거울 있어요? 응? 왜 불이 안 들어오지? 거울이 있고 콘센트 있고 그 여기에 드라이어기도 빌트인 되어 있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수건걸이가 큰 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가족 연수 오셔가지고 아이들이 많아도 수영복 걸고 속옷 걸고 할 만한 빨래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이미 확보가 되어 있다. 여기 샤워 부스인데 문이 닫히는 구조는 아니라서 완벽하게 밀폐가 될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사용하기에 아주 넓진 않지만 그렇다고 좁지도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요. 일반 샤워기 있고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 세제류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네 칸이나 되기 때문에 쓰시는 데는 크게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냥 호텔 화장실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매니저님이 강조를 해주셨는데 이 나무가 학생분들 건강을 위한 자작나무로 마감한 벽체라고 하십니다. 아이들이 많이 오는 SMEAG 엔칸토 캠퍼스답게 아이들의 건강까지 신경 쓴 아주 세심한 배려가 아닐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걸어가 보시면 여기가 이제 수납 공간인데 전 이거 보고 되게 SMEAG스럽다고 생각했거든요. SMEAG 엔칸토 캠퍼스 가보셔도 이렇게 작은 공간도 다 수납할 수 있게 엄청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지거든요. 어학연수 기숙사는 호텔이랑 똑같으면 안 돼요. 호텔은 뭐 짧으면 일 박, 뭐 길어봐야 이, 삼 박 그렇게 지내다가 떠나실 공간이지만 어학연수 기숙사는 기본 사 주씩 오는 공간이기 때문에 숙박이 아니라 생활에 초점을 좀 맞춰야 돼요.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SMEAG는 이렇게 speed rack 같은 rack으로 골조를 짜주셔가지고 보니까 이 위에는 캐리어 올리면 될 것 같고 여긴 옷 걸고 수건이랑 이런 거 개벼가지고 넣으면 될 것 같고 또 수납 공간이 아주 아주 충분합니다. 신발도 놓아도 될 것 같아요, 여기에는. 그리고 냉장고, 작은 냉장고가 밑에 있습니다. SMEAG 엔칸토는 호텔이라서 기본적으로 취사가 안 돼요. 그래서 뭐 이 도구 같은 게 구비되어 있진 않고 여기에 전기 포트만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일 층에 있는 주방 공간을 가시면 간단한 조리 정도는 할 수 있게 에어프라이어나 뭐 hot plate, 기본 식기류도 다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. 그걸 쓰셔가지고 취식까지 다 일 층에서 하고 오시면 사실 방에 냄새 안 나고 좋잖아요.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수납은 이 rack 공간에서 다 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서는 그냥 생활만 잘 하시면 되거든요. 보면 침대 옆마다 스위치, 콘센트 다 있어가지고 특히 뭐 핸드폰 충전하면서 뭐 잠들기 이런 것도 문제가 없고, 간접등도 침대 사이사이에 하나씩 있기 때문에 밤에 불 다 끄고 간접등만 켜고 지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SMEAG 엔칸토 캠퍼스는 이렇게 창문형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근데 막 로컬들이 많이 쓰는 그런 시끄러운 창문형 에어컨 아니고 한국에서 직접 공수해오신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이 달려있기 때문에 소음적인 측면에서 크게 막 리스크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들어봐도 지금 십팔 도 맞춰놨거든요. 제일 차갑게. 근데도 별로 안 시끄럽지 않아요? 그리고 지금 이 큰 방이 시원합니다. 이 정도 방은 이 에어컨 한 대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것 같아요. 사실 그냥 룸이 되게 심플한 구조라 가지고 뭐 상세하게 설명해드릴 게 또 없어요. 수납 공간 잘 돼 있고 화장실 깨끗하고 테이블 널찍하게 있어가지고 학습 공간 충분하고 에어컨 시원하고, 대신 발코니는 없습니다. 뭐 창문 개폐가 안 되는 구조라서 좀 환기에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다. 창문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위쪽 부분에 환기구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공기 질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걱정할 건 없다 정도로 설명하겠습니다. SMEAG 엔칸토 캠퍼스는 가족 연수로 너무너무 인기가 많은 곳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저 나이 또래 일반 성인분들이 조용히 좋은 위치에서 영어 공부하면서 내 휴식까지 같이 겸하기에는 정말 최적의 어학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유가 여기는 지금 위치가 너무 좋아요. 세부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여행지 막탄섬의 중심가 마리바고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골목만 나가시면 바로 과일가게, 옆에 메트로, 좀 걸어가면 바로 제이파크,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편의시설들이 이 주위에 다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가족 연수도 물론 좋지만 쉬면서 여행하면서 영어 공부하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조금 중장기적인 휴식을 꿈꾸는 분들한테 되게 좋은 옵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호텔이라서 너무 조용하고 쾌적하고 깨끗해요. 이 좋은 곳에서 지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우리 SMEAG 관계자분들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SMEAG 엔칸토 캠퍼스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필링 유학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다정하고 친절하고 신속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필링.